최부건입니다. 그렇죠. 어디까지 이어질 것인가는 제가 아닌 그들이 선택할 몫인데요. 이것입니다. 이제 검사님께서는 경찰이 수사한 보고를 가지고 판단을 하시는 건데, 여기서 하나 의문점이 있습니다. 제가 경찰의 그 6대 범죄라고 생각하고 경찰서장이야 그 증거와 증언 가지고 제가 수사 요청을 합니다. 동년 동일 제가 같은 시간에 경찰청에 특별수사본부에 보내죠. 이상한 거 아닙니까? 경찰청에서는 이것을 굉장히 그 심각한 사안으로 보고 저와 만남도 이루어지고 수사가 이루어집니다. 그런데 이제 그 검찰청에서는 검사님은 소식이 없어요. 그래서 제가 후에 알아보니까, 아니, 이 사안을 가지고 바로 그들에게 돌려줍니다. 경찰서에요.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. 그때부터 이제 그들은 무자비하게 저에게 이제 수십 건의 이제 공소 의견이란 기소 의견으로 막 올라오죠. 그것을 이제 살펴보던 이제 변호사님들도 다 그래요. 야, 같은 사안 갖고 같은 인물들이 수십 건을 올려놓는데 이것은 이의 신청 한번 안 한다는 얘기죠. 무혐의 결론 내고 이의 신청 한 번 없다. 그런데도 수도 없이 올라온다는 얘기요. 수상하다 이겁니다, 변호사님도. 근데 검사님이 저는 또 잊어먹고 있었어요. 설마 싶었는데 이번에 그 전병용과 그 뻔한 내용입니다. 이미 무혐의 판결 맞았는 그 내용, 그 다음 구독료 갈취는, 아니 그 제가 행안부에다가 제가 신청했습니다. 제가 신청하고 행안부 이사님하고도 제가 이사님하고도 제가 얘기를 했어요. 그리고 공무원들이 17명입니다. 그 증언자가 압박받았다는 증언자가 17명이에요. 심지어 자기가 가짜 서류를 올린 거예요. 예? 컨텐츠로 썼다는 그 서류를 올린 그 당사자도 내 거짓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. 아시겠습니까? 근데 검사님 어떻게 합니까? 내가 알아보지도 않고 비방할 목적으로 그랬다 라고 벌금을 줍니다. 지금 제가 경찰 6대 범죄를 그 신고한 그 검사님이십니다. 아니, 검사님, 제 서류 보셨잖아요. 모든 내용이 다 들어있는데 제가 알아보지도 않았다고요? 왜 이랬습니까?
말이 됩니까? 그래서 그 벌금 맞으면 네, 감사히 받겠습니다. 그래 봐줄 기자가 어디 있습니까? 기자가. 이것은 돈이 한 50억 가까이 이거 일어나는 일입니다. 그 폐업 때도 시원찮은 그거를 10여 년 가까이 있다가 양생시킵니다. 아, 제가 이미 취재 다 했습니다. 올리지 않았죠. 그 자료 다 왜 줍니까 제가. 그때 이제 국토부 청장님 인연이 그 제가 김종욱 그 비서관님을 도움을 통해서 또 연결도 해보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때 김천세무서장이 또 우리 학교 동문으로 또 통화를 해보고, 그리고 이제 그 국토관리청에 많은 그 직원들하고도 통화를 했는 기록 제가 공개 일부러 안 했죠. 이 경우도 대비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게 구미일번지 아닙니까? 그리고 비방할 목적이었다. 비방할 목적이었는데 이제껏 단 하나 고소 안 했겠습니까? 그리고 지역주택조합은 범죄입니다. 그것은 뭐 반부패 수사팀에서 그걸 갖고 범죄로 인식을 하고 갖고 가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 부분은 경찰청 수뇌부에서 이미 판단받은 부분이에요. 경찰이 저에게 이제 민간사찰이 들어오고 이거 경찰청에 벌써 판단받았는 부분이란 말입니다. 다 기록이 다 있어요. 어떻게 하시려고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까? 수사과장님. 그리고 그 형사님들이 다 증언입니다. 재판 때 봅시다.